낙동강 전선은 6.25 전쟁에서 백척간두의 위기에 놓인 대한민국을 살린 방어선이었죠. 한국전쟁 70주년을 맞아 안동문화방송이 오늘부터 라디오드라마 낙동강 전선을 50부작으로 방송하고 있는데요.
이 가운데 경북 북부 지역에 치열했던 당시 전투 현장 몇 개 골라서 소개합니다. 오늘 첫 순서로 풍기 영주 전투입니다. 이호영 기자입니다.
소백산 풍기 영주 전투는 한국전쟁 개전 초기인 1950년 7월 14일부터 17일 밤까지 국군 8사단과 북한군 8사단의 치열했던 전투입니다. 단양에서 죽령으로 후퇴한 국군 8사단은 험준한 소백산 죽령의 지형을 이용해 적의 공격을 저지했지만 화력에 밀려 풍기까지 후퇴합니다. 파죽지세로 죽령을 넘어온 북한군은 이곳 풍기에서 예기치 않은 큰 저항에 부딪히게 됩니다. 후퇴만을 거듭하던 국군 8사단이 이곳에서 적의 공격을 차단하는 방어태세를 갖췄기 때문입니다. 특히 북한군 8사단은 풍기 방어에 나선 아군의 집중 공격과 유엔 공군의 폭격 등으로 1개 연대 이상의 손실을 입으면서 물밀듯이 내려오던 북한군의 남하가 3일 이상 멈춰지게 됩니다. 하지만 7월 17일 북한군의 야간 공격으로 국군은 다시 안동 방향으로 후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풍기 영주 전투에서 전사한 국군은 무려 248명에 달합니다.
이 소백산맥을 돌파하려고 하는 북한군을 2개 사단을 대적해서 국군 8사단이 이 지연전을 약 일주일간 전개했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낙동강 방어선까지 물러나는데 상당히 시간을 벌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수많은 국군이 전사한 풍기 영주 전투는 지금은 전문가 외에 알 수 없는 전쟁사가 됐지만 풍기의 한 사찰에서는 40여 년 동안 전사자의 넋을 기리는 기도를 봉행하고 있습니다. 본인도 17살 소년병으로 다부동 전투 등 6.25 전쟁에 참전했던 박태승 법사는 매일 아침 한국전쟁 때 전사한 소년병 3240위와 풍기 영주 전투 전사자 248위의 혼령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248위의 풍기전투 전사자들, 그분들의 현충시설 하나도 맨날 그 현충시설뿐만 아니라 기념 사업을 할 충분한 가치가 있는 곳이라고 난 그렇게 봅니다.
소백산맥 지연작전의 일환으로 전개된 풍기 영주 전투. 개전 초기 북한군의 경상도 진군을 지연시켜 미군과 연합한 국군이 낙동강 전선을 구축할 수 있도록 시간을 벌어준 공로는 한국전쟁사에 분명히 남아있습니다. MBC 뉴스 이호영입니다.